안녕하세요. 마치과 와이프.
심장내과 남편입니다.
심장내과 남편. 우리 오늘은 혈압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어? 조금은 쉽게.
알았어. 우리 몸에는 혈관이 있고 혈관 안에는 혈액이 흐르고 있잖아.
음,
그 혈액이 흐르면서 혈관에 주는 압력을 혈압이라고 그래.
그러면 혈액이 혈관벽을 미는 힘을 혈압이라고 하는 거구나. 그러면 세게 밀면 그건 고혈압이 되는 거고.
그렇지. 근데 일반적으로 혈관에는 동맥과 정맥, 모세혈관이 있는데 동맥에서의 압력을 혈압이라고 그래.
음, 음, 음. 그럼 여기서 우리가 고혈압의 진단 기준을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알려주세요.
미국 학회와 유럽 학회 그리고 우리나라 학회가 미세하게 좀 차이가 있지만 아무래도 우리는 대한고혈압 학회의 진단 기준을 따라야겠지.
음,
대한고혈압 학회의 진단 기준은 높은 혈압 120 미만, 그리고 낮은 혈압 80 미만을 정상으로 하고 높은 혈압 140 이상 혹은 낮은 혈압 90 이상을 고혈압으로 분류하고 있어.
음, 그럼 120에서 140 사이, 80에서 90은?
높은 혈압 120에서 129, 그리고 낮은 혈압 80 미만은 주의 혈압으로 분류를 하고 높은 혈압 130에서 139 혹은 낮은 혈압 80에서 89는 고혈압 전 단계로 정의하고 있어.
음, 음, 음. 그럼 고혈압은 총 세 가지 단계로 나누는구나. 그래서 정상, 주의혈압, 고혈압 전 단계, 고혈압. 오늘 또 이렇게 배워가요. 고혈압 다음 시간에도 이어가니 기대해 주세요.